남해 용왕 우연 득병하여 아무리 약을 써도 백약이 무효라. 이때 용왕 꿈에 신령 나타나 토끼간이 제약이라 일러주니 이 말들은 용왕 별주부에게 명하기를 토끼를 잡아오너라 허니 이 말들은 별주부 말하기를 난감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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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감하네. 세상이 어디요 육지가 어디요 토끼가 누구요 어찌 생겼소 그놈의 간을 어찌 구한단 말이요. 난난난난난난난나 난감하네. 돈 실수 명예 실수 벼슬도 실수 세상에 나가긴 더욱더 실수 어찌 저 험한 세상 간단 말이요. 아이고 불쌍한 내 신세야. 아, 난감하네. 어찌었든 이리하야 별주부 세상에 나왔는디 정신없이 토끼를 찾아다닐 적에 어느 날 저 멀리 거는 옷토끼는 쫑긋 입은 방끝, 아 저놈이 바로 토끼렸다. 이에 별주부 하는 말이 아이고 도선생 정말 반갑소. 나는 용궁서온 별주부요. 용왕님께서 근상 주신다 허니 차차차차차차차차차 용궁 갑시다. 거리엔 산의 짐이 넘쳐나고 건물은 모두 황금으로 지었고 게다가 벼슬까지 하실 것이니 나 용궁 가서 부귀영화 누립시다. 아울씨고. 이에 토끼가 하는 말이 오오오오오 싫다 이놈아. 어, 어, 아, 허, 어, 남해 용왕 우연 득병어여 아무리 약을 써도 백약이 무효라. 이에 별주부에게 토끼간을 구하라 허니 이 말들은 별주부 말하기를 오, 아, 난감하네. 어절 시구나 들어와요. 절시구나 들어와요. 일자 한자나 들고 나보니 일월이 송송 해송송 밤중 샛별이 완연하다. 이자 한자나 들고 나보니 이수중군 백로주에 백구 펄펄이 날아든다. 삼자 한자나 들고 나보니 삼월이라 삼진날에 제비 한 쌍이 날아든다. 칠이고 칠이고 저런데 품바하고도 나 잘한다. 이 선생이 누군지 나보다도 더 잘한다. 사자 한자나 들고 나보니 사월이라 초파일날 환등너구리가 좋으시고 오자 한자나 들고 나보니 오월이라 단오날에 처녀 총각이 좋으시고 칠이고 칠이고 저런데 품바하고도 나 잘한다. 이 선생이 누군지 나보다도 더 잘한다. 육자 한자나 들고 나보니 유월이라 유든날에 탁주너구리가 좋으시고 칠자 한자나 들고 나보니 칠월이라 칠석날에 견우직녀가 좋으시고 을 칠이고 칠이고 저런데 품바하고도 나 잘한다. 이 선생이 누군지 나보다 더 잘한다. 팔자 한자나 들고 나보니 팔월이라 한가위날 송편놀이가 좋으시고 구자 한자나 들고 나보니 구월이라 구일날에 국화주가 아 좋으시고 얼씨구 지리고 지리고 저런데 품바도도 나 잘한다. 이 선생이 누군지 나보다 더 잘한다. 얼씨구 들어왔네 들어와서 각설이가 들어왔네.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아, 이 몸이 이래도 청승판서 장나무로 팔도 감사하다 하고 돈 한 푼에 팔려서 각설이로 만나섰네. 지리고 지리고 잘 돈다. 품바 품바도 잘 돈다. 얼씨구 아, 들어왔네 들어왔어. 각설이가 들어왔네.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아, 이 몸이 이래도 청승판서 장나무 팔도 감사하다 하고 돈 한 푼에 팔려서 각설이로 만나섰네. 각설이로 만나섰네. 각설이로 만나섰네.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작년에 왔던 각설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작년에 왔던 각설이 어이, 죽지도 않고 또 왔네. 네, 한두레마당 예술단 두 번째 태풍 공연인데요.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저희가 비대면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촬영이 더 힘든 것 같아요. 네, 댁에서 어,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댁에 계시면서 영상을 보시면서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면서 어, 함께 즐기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함께 있으면 참 좋을 텐데요. 그죠? 저는 음, 다들 계신다고 생각하고 네, 열심히 불렀습니다.
그래서 그 열심히가 보이시면 좋아요, 구독 계속 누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벌써 이천이십 년도요 다 갔어요. 그죠? 얼마 남지 않은 며칠 이천이십 년도요. 어, 다들 마무리 잘 하시고요. 이천이십일 년 새해도 건강하셔가지고 저희 이천이십일 년도에는요 꼭 저희와 함께 즐기는 그런 멋진 행복하게 서로 얘기도 나누고 밥도 먹으면서 그리고 이 공연장에서도 함께 즐기는 공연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요. 어, 내년 함께 즐기는 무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